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제네시스 DH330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2016년형 16만 7천 km, 현재가 1830만원입니다. 무난한 검정색이고요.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습니다. 실내 굉장히 깨끗하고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옵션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실내 깨끗하고요. 16만 7천 km입니다. 장거리 위주로 뛰신 차량이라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없고 요즘 차 엔진 미션 좋아졌기 때문에 안심하고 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 가죽도 상태 굉장히 좋고요. 2열 송풍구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사용 시 앞차 간격을 조절해 주기 때문에 차선 이탈 방지와 같이 쓰시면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DIS 들어가 있습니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블루링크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DIS 들어가 있고요. auto hold, drive mode selector 들어가 있습니다. 조수석도 깨끗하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밀러, HUD, 블랙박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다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walk-in 시스템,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선 이탈 방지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사용하시면 반자율 주행 가능합니다. 편한 장거리 운행 가능하고요. 엔진룸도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이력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순전히 장거리 운행 뛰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이고요. 내용 굉장히 좋습니다. 하부에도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입니다. 현대 제네시스 DH330 프리미엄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 추천드렸습니다. 장거리 뛰시는 분에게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이 차량 관리 더 열심히 하십니다. 타이어도 더 많이 바꾸시고 오일류 관리도 훨씬 많이 하십니다. 안전 때문에 그런 거고요. 최저가로 반자율 주행 가능한 제네시스 DH 프리미엄 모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